2월 12일 공시브리핑입니다. 삼성화재해상보험은 12일 특수관계인에 대한 자금 대여를 공시했습니다. 삼성사모부동산투자신탁 제3호에 580억 원을 5년 만기 5.7%의 이자율로 빌려줬습니다. 선순위 담보대출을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채권시장은 12일 쌍용건설에 대해 상장채권 매매거래 정지기간을 변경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자본 전액 잠식설에 대한 사유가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쌍용건설 채권은 지난 8일 오전 10시 28분부터 사유가 해소될 때까지 매매거래가 정지됩니다. 화성산업은 12일 현금 배당 결정을 공시했습니다. 보통주 한 주당 100원의 배당금이 지급되며 시가 배당률은 2.4%입니다. 배당금 총액은 약 11억 원입니다. 화성산업은 다음 달 22일 오전 9시 30분 대구광역시 수성구 본사 2층에서 주주총회를 개최한다고 12일 공시했습니다. 주요 안건으로는 이인중 대표이사 회장과 이홍중 대표이사 사장의 재선임을 비롯해 사외이사 선임, 감사위원회 위원 선임, 이사보수 한도 승인건 등입니다. KT롤은 12일 손익구조가 30% 이상 변동됐다고 공시했습니다. KT롤은 2012년 영업이익 6억 1,300만 원, 당기순이익 3억 8,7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각각 전년 대비 73.8%, 80.5% 감소한 수치로 경기 부진과 신규 설비 투자 비용 증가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위다스는 12일 정정된 감자 결정 내용을 공시했습니다. 보통주 1,426만 2,107주에 대해 감자를 결정했고 감자 후 발행 주식수는 713만 1,053주로 줄어듭니다. 감자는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액면가 500원의 김영식 보통주 3주를 동일 액면가의 한 주로 병합하는 방식으로 위다스의 감자 비율은 66.66%에 이릅니다.